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제주시 애월읍 납읍리 타운하우스 주택 경매 물건으로 제주지방법원 사건번호 2021 타경 2655번입니다. 감정가는 4억 9851만원이며 토지면적 220평에 건물면적은 56평입니다. 1차 최저가는 4억 9851만원에 보증금은 4,986만원, 입찰은 2022년 2월 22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제주시 애월읍 납읍리 주택 경매 물건은 곽지해수욕장 생활권으로 오도초등학교 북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제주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제주시 애월읍 납읍리 타운하우스 경매 물건은 토지면적 지분 220.2평에 건물면적은 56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4월 기준으로 4억 9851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2022년 2월 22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20%인 4,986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1만 6,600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40%에 용적률은 100%이며 다른 지역지구 지정 내용상 개발 가능한 4등급, 5등급 토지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8년 9월에 사용승인된 블록구조의 단독주택으로 공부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8년 11월 15일에 설정돼 참 좋은 새마을금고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후순위 개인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3억 2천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조사사 대항력 없는 점유자 1명이 확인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1억 5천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제주시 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제주시 애월읍 인근 단독 다가구 주택의 최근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제주시 애월읍 전원 단독주택의 매물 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제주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제주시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는 66%, 매각률은 44%, 경쟁률은 4.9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주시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애월읍 납읍리 타운하우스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사건의 낙찰 및 유찰 그리고 변경 등 진행 관련 자료는 영상 하단에 설명자료와 댓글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